파도파도 나오는 특검의 새로운 소식들, 봐도 봐도 이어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좋지 않은 행동들, 매일매일 매일매일 새로운 바쁜 한국 정치의 현안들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의원님이 또 보건복지위원장이시니 또 요 여기부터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의대 증원에 반발해 병원에 떠났던 전공의 그리고 의대생들 이제 다 복, 대부분 복귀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하반기 전공의 모집도 오늘 시작됐는데 일 년 육 개월 만입니다. 참 그동안 탈도 많고 말, 말도 많았는데 어, 그 중재를 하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 때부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 것도 아는데 좀 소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길었던 혼란이 수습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이후에 이런 일이 재발되면 안 되겠죠.
음. 예.
그래서 재발 방지를 위한 법안이라든지 또 필수 그리고 공공 뭐 지역에 충분한 의료 인력이 공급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위한 제도 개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차질 없이 진행돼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렇군요. 뭐 말씀하신 대로 좀 앞으로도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뭐 특혜냐 아니냐 이런 뭐 불만도 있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보면 어쨌든 긴 방향에서는 의료개혁도 또 필요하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법안 말씀하셨는데 좀 안착되기 위해서 뭐 민주당에서 지금 뭐, 뭐 이수진 뭐 몇몇 의원들이 뭐 법안도 준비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들었, 뭐 보도도 봤는데 좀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나요?
네. 우선 뭐 지난 대선 때부터 저희가 이제 공약으로 내세웠던 게, 어, 공공성이 매우 강한 의료진을 키워내는 그런 제도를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어, 법안 심사라든지 논의가 차질 없이 진행되어야 될 것 같고요.
예.
또 재발 방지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이제 환자 기본법이라는 법안이 있습니다. 이제 환자들의 어떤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예.
그런 법안도 좀 최대한 신속하게 좀 빨리 논의되고 처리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또 현안이 발생하면은 다음에 모시고 저희가 자세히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특검 얘기 좀 해볼게요. 지난 칠 일 구속영장이 청구된 김건희 씨, 김건희 여사의 영장 실질심사가 내일 열리는데 또 법조인이기도 하시잖아요.
네. <laughs> 예.
예, 변호사 활동도 오래 하셨는데 지금 뭐 영장 내용 언론 보도로 나온 걸 보면은 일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리고 건진법사 청탁, 뭐 명태균 씨 관련된 공천 개입 이런 걸로 지금 어, 어, 구속영장이 지금 청구가 된 걸로 보입니다.
네. 네.
일단 결과 어떻게 보시고 결과는 어떻게 나올 거라고 좀 보십니까?
뭐 저는 뭐 지금 현재 김건희 씨가 받고 있는 혐의 중에 대표적인 거 한 세 개만 뽑은 거 아닙니까?
한 오백 쪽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laughs> 구속영장이 이렇게 두꺼운 적이 있었나 뭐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요. 어, 뭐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범죄 의혹들이 막 나오고 있어서 아마 특검도 어떤 범죄로, 어, 영장을 청구하느냐 고심이 됐을 것 같은데 그 중에 아마 골라낸 거기 때문에 상당히 범죄 소명에는 자신이 있는 것들로만 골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음.
아, 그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증거인멸 관련된 정황들도 계속 보이잖아요.
예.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그 김혜성 씨 같은 경우 해외에 나가 있죠.
음. 예.
귀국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집사라고 불리는 예.
그리고 뭐 그렇습니다. 뭐 삼부토건 쪽에서도 뭐 밀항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어, 남편인 <laughs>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하고 있어요.
음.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수사를 방해하고 협조 안 하면서 어, 심지어 관련자들의 어떤 도주, 이게 다 증거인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어, 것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음.
항간에서는 뭐 부부를 그러면 다 같이 뭐 영장을 해서 구속을 시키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혐의가 혐의이고요.
예.
굉장히 중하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요한 관계자들이 막 수사를 거부한다든지 해외에 나간다든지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재판부 입장에서는 본인이 이 김건희 본인을 위해서 발부했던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이 집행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예.
그 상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구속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윤석열 전 대통령 음, 그 두 번째 이제 체포영장 집행에 완강하게 거부를 해서 뭐 의자채 이제 교도관들이 들어올리려고 했다가 뭐 넘어지면서 본인이 다쳤다 이렇게 얘기를 주장을 하고 있고, 어쨌든 김건희 특검은 지금 추가적으로 안 할 가능성, 집행은 안 하고 바로 기소할 가능성까지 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내란 재판이 있는데 네 번 연속 불출석했다.
출석을 안 하고 있죠.
예, 이건 좀 이 상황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사실 뭐 재판이야 궐석 재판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뭐 또 오히려 또 속도를 좀 내야 될 필요도 있, 있거든요.
예.
공범자들이나 이런 경우를 생각했을 때. 그래서 재판을 좀 속도 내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찬성입니다만, 거듭거듭 법을 조롱하는 모습에 대해서는 정말 이게 그 가만히 앉아서 보기가 좀 힘들 정도예요.
음.
법조인으로서.
예.
어, 특히 이제 체포영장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거에 체포영장 발부됐을 때 원래 체포영장에 대한 영, 영장 실질심사 같은 제도가 없어요.
음.
그런데도 이의신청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신청을 해가지고 그걸 또 법원이 받아들여주는 경우도 있었고요.
예.
구속 같은 경우도 날로 계산하던 걸 갑자기 시간으로 계산하면서 풀어주고, 지금은 또 체포영장 집행을 또 저항하고 방해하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적어도 어, 이 체포와 관련된 부분, 수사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좀 법이 살아있다는 걸 한번 보여줄 필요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특검 입장에서야 시간도 어느, 어느 정도 뭐, 어, 낭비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실효성 부분에 대해서도 의문이 드니까 더 이상 안 하고 바로 뭐 기소하는 방법 이런 것도 검토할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법질서 차원에서는 저는 영장이 좀 집행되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음. 그렇군요.
예.
근데 이제 많이 부담감을 느끼는 게 특히 이제 교도관들이 <laughs> 좀 부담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이번에도 이제 다쳤다라고 하면서 손만, 손만 대봐라 거의 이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예. 네. 네.
그 이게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직접 이제 집행을 좀 지시하는 모습까지 있었는데 교도관들이 이렇게 부담을 느끼는 상황에서 좀 어떤 묘수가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음.
예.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오전에 다른 매체에서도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제가 갖고 있는 법 지식이 뭐 부정확할 수도 있겠지만 그 영장이 발부되어 있고요.
예.
영장을 집행하기 위해서 공적기관을 방문하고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특검 측 인사와 특검 측 수사관들이 직접 집행해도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생각하고요.
음. 예.
교도관들도 그런 어떤 공무집행에 협조하는 것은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특히 장관의 지시도 있었기 때문에 교도관들 본인들이 뭔가 부담을 느낄 이유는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음. 예. 음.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가능한 방법이 있고 가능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오늘 나온 보도로는 구속 직전에 우파단체에 윤석열 선물 세트를 뿌렸다는 보도가 있어요.
네, 봤어요.
그러니까 지난 일월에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앞두고 선물 세트를 우파단체에 전달했다라는 건데 성삼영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실 행정관이 관저 주변 위치까지 지정해가며 지지자들을 동원하려 했던 정황도 있습니다.
예.
이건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 사실은 이제 본인이 어떤 사법적인 그 처분을 받는 것을 막기 위해서 또는 방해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해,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좀 동원을 하려고 한 걸로 보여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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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바람직해 보이지, 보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돈이나 선물 같은 걸 통해 가지고 동원하려고 했다.
음. 음.
이것도 좀 저희가 보기에는 순수한 어떤 그런 지지가 아닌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굉장히 정치적으로도 좀 타락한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닐까.
음.
아, 저는 이, 이 사안을 보고 딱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이런 것까지도 동원하고 동원하기 위해서 선물을 주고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시민사회 수석실 행정관이 직접 나왔다. 그러니까 시, 이 윤석열 정부 때 시민사회 수석실이 소위 말하는 극우 유튜버들을, 유튜버들을 관리한다.
그런 얘기가 있었죠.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언론 보도로 굉장히 흥미로운 게 나왔는데 그 신혜식 씨, 신의 한수의 신혜식 씨가 본인을 공익신고자로 지정해 달라면서 그런 이제 성, 여기 성삼영 행정관을 비롯해서 뭐 윤상현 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어, 사람들을 동원하려고 했다.
있었죠. 예. 네. 음. 네.
이렇게 하면서 그쪽 진영에서도 조금 분열이 지금 일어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음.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예. 한참 동안은 이런 얘기들도 있었어요. 그 보수 유튜버들이 오히려 정치인들을 오라가라 한다.
예. 어.
이 보수 유튜버들의 영향력이 너무 커진 것 아니냐.
예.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과격한 집회라든지 폭동의 배후에 보수 유튜버들이 있는 것 아니냐.
음.
이런 주목을 했었고 실제로 수사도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었죠.
예. 음.
거기에 좀 부담감을 느낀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동원된 거다.
음. 예.
또는 우리는 그냥 협조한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음. 그렇군요. 이게 아마 전광훈 씨, 전광훈 목사가 지금 경찰로부터 수사를 받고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신혜식 씨가 예전에 신의 한수에서 같이 좀 움직인 정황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수사선상에서 비껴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전히 뭐 경찰은 피의선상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참 어떻게 이걸 <laughs> 봐야 되나.
네. 네. 아니 만약에 이제 대통령실에서 그런 요청을 받아서 자기가 움직였다 하더라도 공범이야.
<laughs> 예. 예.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와서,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러면 이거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던지 이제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와서 이렇게 하는 것도 더 웃기고, 이렇게 해서 범죄 죄책을 벗으려고 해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범이라는 거에서 벗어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작전을 잘못 짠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 그러나 이렇게 폭로를 해준 것은 어떻게 보면 진상을 규명하는 데 있어서는 매우 도움이 되죠.
예. 음, 그렇군요.
예, 그렇죠.
예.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아, 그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아는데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뭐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그 신의 한수 대표 신혜식 씨가 지난 십 일에 권익위에 성삼영 전 대통령실 행정관, 석동현 배의, 배의철 변호사, 그리고 윤상현 의원, 그리고 경찰 관계자, 집회를 저지하지 아니한, 어, 경찰 관계자를 내란 선동 선전, 특수공무 공무 집회 방해죄 교사 등으로 공익신고를 했다.
예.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핵심이 아니라는 얘기를 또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약간 흥분해서도 말씀드렸지, 그래도 공범이라는 거예요.
예. 아, 그래도 공범이다. 알겠습니다.
아, 그런 거잖아요, 사실은.
음.
예, 법리적으로 보면.
그 최근에 그러니까 내란 뭐 얘기가 나왔으니까 의원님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지난 한 일주일 전인가요? 이 주 가까이 된 것 같은데 그 오세훈 서울시장이 운영하는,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유튜브에 굉장히 강한 문제 제기를 좀 하셨더라고요, 의원님이.
네. 네. 그러니까 오세훈 티비라는 채널에 이제 극우적인 영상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니까 어, 별 문제 아니라는 식으로 답변을 하면서 그래도 서울시의 홍보 담당 공무원들이 일을 한다는 또 해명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러면 서울시 공, 공, 어, 공무원들이 그런 일을 해도 되는 건가?
음.
그건 또 아닌 거잖아요.
예.
근데 더 큰 문제는 저희들이 문제 제기했더니 그 내용 컨텐츠의 제목만 좀 바꿔서 약간 숨겨두고, 또 막 찾아봤더니 공식 누리집에도 그 영상이 제목이 바뀐 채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계엄과 내란을 정당화하는.
음. 그 오세훈 티비의 이제 제목이, 그 썸네일 제목이 계엄 왜 했을까?
네, 맞습니다.
최초에는 이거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 내용을 이제 보면은 계엄이 그, 그 당시 내란이, 저희는 내란이라고 부르니까요.
음. 음.
그 내란이 있을 만한 일이다라는 식으로 평가를 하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민주당이 계속 탄핵하고 이러니까 계엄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았냐 이런.
그러니까 네. 근데 아시다시피 이미 헌재에서는 그런 윤석열의 어떤 변명 이걸 하나도 받, 받아들이지 않았죠.
예, 예. 음. 예.
그리고 매우 중대하게 헌법 질서를 훼손했다고 이미 판단을 내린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이거를 시장이라는 자리에 있는 공무원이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는 식으로 그것도 컨텐츠까지 공무원을 동원해서 만들어서 올려놨다는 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그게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서울시 공식 그, 어, 영상 업로드되는 곳에도 올려져 있다, 이런 거죠.
예.
예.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오세훈 티비도 관리는 공무원이 했다라는 거고 서울시 공식 누리, 예, 홈페이지에도.
공무원이 했다는 거고, 예. 거기도 그, 그 저희들이 문제 제기한 영상이 올라가 있었다는 거죠.
음, 지금 내렸나요, 그러면?
예. 아, 그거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예, 저희가 문제 제기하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세훈 티비에서는 영상을 안 보이게끔 처리를 했었었거든요.
어. 예. 예, 예.
그런데 어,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에도 올라가 있었던 걸 제가 나중에 확인하게 됐고, 그거 거기서 내렸는지는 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검찰 특위 질문도 좀 드릴게요. 지난주에 검찰 정상화 특위가 출범했고, 근데 특위의 개혁 방안이 유출되는 일이 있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검찰 개혁 어쨌든 정청래 대표가 신임 대표가 굉장히 의지를 가지고 지금 추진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어떤 식으로 좀 진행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그러니까 유출됐다고 표현을 하시는데 사실 지금 내용을 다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말씀하셨던 그 보도에서 보도, 어, 나왔던 얘기들은 여러 아이디어 중에 하나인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출이라는 표현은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어, 지금 아주, 어, 여러 가지 분과로 좀 나눠져서 각 법안마다 분과 하나 정도를 만든다는 개념으로 분과가 좀 나눠져서 어, 굉장히 열띠게 지금 토론을 하고 있고요.
예. 음.
어, 단순히 의원들만 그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법률 전문가들, 외부인, 뭐 학자 이런 분들까지 다 결합해서 어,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발의됐었던 법안들이라든지 기존에 논의됐었던 아이디어들, 그리고 시민사회 단체에서 어, 논의되거나 검토되었던 안들, 이런 것들 다 종합해가지고 가장 모범적이고, 어, 이후에 이제 작동됐을 때 부작용이 없는 안으로 정리해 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면은 어쨌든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것에 대해서는 큰 이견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 없습니다. 이견 없습니다. 이견 없고요. 예.
근데 이제 소위 말하는 중수청, 중대범죄수사청이라고 뭐 이름이 어떻게 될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그거를 이제 어디에 두느냐, 이거를 이제 법무부 산하에 두느냐, 뭐 행안부 산하에 두느냐, 하면은 국무총리 산하의 위원회를 만들어서 그 밑에 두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기사들이 나왔었는데 행안부 쪽으로 지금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거는 좀 이렇게 가닥이 잡힌 건가요?
아, 사실 이제 그 부분도 좀 더 논의를 해야 됩니다.
음,
해야 되고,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행안부에 놓는 안도 아이디어 중에 하나긴 해요.
음,
예. 확정돼 있다, 백 퍼센트 확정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음,
전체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균형을 잡아가면서 그 부분도 평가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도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거는 어, 팔월 말쯤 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쯤 뭐 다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 수사지휘권 얘기가 조금 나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검찰에 뭐 이름이 뭐가 됐든 앞으로 검찰에 이제 수사지휘권을 이제 지금도 사실은 없지만은 완전히 분리할 경우에 이를테면은 그 각 그 기관들이 수사를 잘못했을 때 그러면 수사지휘권이 없어서 이게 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원래 해외에도 보면은 수사지휘권이 대체로 있잖아요. 검, 검찰이 직접 수사를 하지 않더라도.
음. 음.
근데 이제 완전히 없애는 방향이 좀 맞는 거냐 이런 우려들도 좀 있더라고요.
음. 음.
그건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음. 글쎄, 뭐 그 부분도 얘기는 해볼 수 있는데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인 입장에서 수사지휘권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음. 예.
무슨 얘기냐면 어, 이걸 쓰기에 따라서는 사실상 검찰이 수사를 하는 것과 버금가는 어떤 그런 부작용을 낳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뭐 각 나라마다 사례가 좀 다르긴 한데 뭐 그 검찰이 수사를 안 하는 나라 중에는 수사 지휘라기보다는 영장에 대한 통제를 통해서 강제 수사권을 어느 정도 조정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예.
자기가 이제 사안을 설명 듣고 영장을 어, 청구해 주느냐 마느냐를 가지고 이제 협의해 나가면서 이 사실 강제 수사가 제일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임의 수사보다는 그런 부분을 이제 정리해 나가는 식으로 어, 수사를 컨트롤하거나 영향을 미치는 방식을 쓰는 나라들이 있는데 저는 그 정도 수준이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뭐 그건 좀 구체적인 안을 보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그 이춘석 전 법사위원장 민주당 의원, 예, 그 지금 검, 이게 압수수색에 들어갔어요.
네. 네.
지금 당에서도 빠르게 정청래 대표가 대표 체제에서 빠르게 제명 조치를 하고 뭐 이런 상황인데, 이제 사람들이 뭐 이거가 다들 분노하고 있는 거는 뭐 의원님도 익히 아실 테고, 그나마 이제 당에서 빠르게 좀 조치를 한 것 같은데, 윤리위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이게 좀 조치가 나올지, 사실 의원들끼리 국민들이 좀 보는 시선은 국회의원들은 본인들끼리 좀 자기 식구 감싸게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징계도 잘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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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윤리위 구성이나 이런 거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당내 분위기를 좀 말씀드리면, 어, 이춘석 전 위원장의 어, 주식 투자 행위에 대해서는 사안이 매우 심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런가요?
민주당도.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윤리위가 구성이 되면 민주당과 국민의힘으로 구성돼 있잖아요.
예, 예. 음.
근데 민주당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엄격하게 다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신속하게 어떤 절차들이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그 지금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가 송언석 원내대표와 함께 육 대 육으로 동수로 구성을 했는데, 정청래 대표가, 정청래 대표께서 또 재검토를 좀 지시를 한 것 같아요.
네.
이게 국회의원 숫자에 비례해서 좀 해야 된다라고 보시는 건지, 이게 잘 구성이 될지 좀 궁금해요, 이게.
네. 사실은 이제 그 모든 상임위는 배분 규칙대로 하자면은 의석 배분 비율대로 구성돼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이제 윤리위가 이상하게 동수로 구성이 돼서 이게 사실 저는 뭐 물밑에서 어떤 대화를 했고 협의하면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뭐라고 함부로 평가하기는 어려운데, 좀 이렇게 되니까 이제 사실은 그 윤리를 통한 국회 자정작용이라는 측면, 특히 이제 내란에도 관여됐을 국민의힘 의원들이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어, 그걸 다 형사처벌할 수는 없을 테고 윤리 차원에서 적절히 조정해줘야 되는 대목도 분명히 있을 건데 이제 그런 부분이 제대로 될 것인가 하는 우려가 있는 것이죠.
음. 예.
아, 그래서 재구성을 한번 검토해 보라고 대표님이 지시하셨다고 저도 들었는데 이게 한번 협상이 또 완료된 게 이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겠고, 어찌됐든 유-, 이춘석 전 위원장의 건에 대해서는 민주당도 좀 엄격하게 보고 있고 이 제대로 처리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크게 당을, 당의 어떤 관련된, 어, 당의 어떤 입, 입, 어, 차원에서 뭔가 봐주겠다 이런 거는 좀 아닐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에서는 통일교로부터 금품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 국회 윤리특별위원회에 제소를 했는데, 이거는 뭐 이춘석 물타기 아니야, 일부에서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laughs> 제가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한 명씩 끌고 오려는 거 아니야.
네. 네? <laughs>
그런데 사안이 좀 중대하다고 보시는 거죠?
중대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뭔가 불법적인 자금을 거래했다는 것도 있지만 사실 뭐 국민의힘 당원들이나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더 화를 내야 되는 문제 아닙니까?
음.
이거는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음. 예.
그리고 뭔가 좀 더 규명이 돼야 된다고 주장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국민의힘 의원들이. 진짜 이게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외부의 종교단체가 정당을 장악했을 수도 있는, 장악까지는 아니더라도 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을 수도 있는 사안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좀 국민의힘 의원들도 적극적으로 좀 문제 제기를 해야 맞을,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음.
예.
뭐 우리 청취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지금 특검의 수사 중인데, 어, 통일교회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 특검에 가서 한 진술에 따르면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서 삼월 어, 권성동 의원이 대선 앞두고죠.
네.
앞두고나 지나고 두 차례 갔는데 한학자 총재한테 찾아가서 절을 하고, 어, 쇼핑백에 돈을 받아왔다.
네.
뭐 요런 내용으로 지금 있는 건데, 아직 근데 얘기가 아직 확정된 건 아니잖아요. 이 부분은. 그러니까 조금 더 내용이 좀 수사를 좀 봐야 되는 거죠.
음. 네. 뭐 수사를 좀 더 봐야 되긴 하겠는데 사실은 이제 국민의힘이 의지가 있으면 국민의힘 내부 차원에서의 진상규명으로도 어느 정도 밝힐 수 있어요.
음. 예.
왜냐하면 그때 받았던 돈이 사실은 뭐 윤석열 대선을 위해서 쓰, 쓰였을 가능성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정치자금으로 쓰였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내부 조사를 통해서도 어느 정도 진상이 드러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다, 당의 어떤 자정작용, 당을 어떤 바로 세우려는 어떤 의지가 있다면 이런 예, 해놓고 조사하든지 아니면 조사해서 출당 조치한다든지 이런 게 가능한 영역으로 보여지거든요.
음. 뭐 예를 들면은 출당 조치라든지, 예. 음. 예.
오히려 수사보다 더 효과적일 수도 있겠죠. 빠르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해, 하면 좋은데 어, 전혀 이제 그런 의지가 좀 안 보이기 때문에 어, 참.
음. 예.
아, 진짜 국민의힘 의원님들 만나면 막 이런 얘기 하세요. 막 답답해 하시면서 뭐 개는 통일, 예, 개는 통일교, 개는 신천지, 자기네들끼리 그런 얘기 다 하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근데 왜 아무도 나서서 이렇게 제대로 된 목소리 안 내고 어, 진상규명이라도 하자, 당 차원에서 조치라도 하자, 이런 얘기를 왜 안 하냐고요.
음. 음.
사석에서는 맨날 볼멘 소리 하시면서.
아, 그러세요?
예.
좀 권성동 의원이 국회에서 안 보인다는 얘기가 있던 어디?
최근에 못 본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뭐 잠적했다라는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언론에 그렇게 나와가지고.
그, 어, 그건 잘 모르겠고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오늘 저희 들어오기 전에 나왔던 좀 따뜻한 소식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재명 대통령이 팔 일오 특별 사면을 발표를 했는데 이제, 어, 조국, 어, 저 조국혁신당 전 대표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뭐 윤미향 전 의원, 최강욱 전 의원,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도 정찬민 전 의원, 뭐 하영제 전 의원, 홍문종 전 의원 뭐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치인과 주요 공직자 스물일곱 명이 들어갔습니다.
네.
예, 그래서 뭐 국민통합 뭐 위해서 뭐 했다. 그리고 주로 이제 오늘 강유정 대변인이 얘기한 거는 뭐 분류를 하자면은 야당 쪽 정치인이 훨씬 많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좀 이 사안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그 국민 통합이라는 측면에 매우 방점을 찍고 대통령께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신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방금 잠깐 강유정 대변인 입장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야당 정치인을 좀 다수 포함시키면서 이런 결단을 내리신 겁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논란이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통령님의 이 국민 통합을 위한 어, 깊은 고뇌와 결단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깊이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오늘 뭐 박수현 당 대변인도 지지자와 비판의 목소리 다 듣겠다 이런 입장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꼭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마지막으로 요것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의원님 내년 유월 지방선거에 서울시장 출마하신다는 얘기가 <laughs> 계속 나오던데 혹시 뭐 생각이 있으신 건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뭐 지금 당장은 제가 하는 일 열심히 하, 하되 어, 내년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좀 무게를 두면서 고민하고 있다라는 정도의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정치에서 <laughs> 정치 언어 해석기로는 나가겠다라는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는데 뭐 알겠습니다. 고민이 깊어지시는 걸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